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툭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포 말씀드릴 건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지금 모포가 호재가 남아있고 이 호재를 띄우면서 일정에 맞게 물량들을 대물량 폭탄이 나오기 때문에 일정에 대해서 좀 반드시 좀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영상 끝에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오셔가지고 많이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도 이제 또 종목이 공유됐던 종목 보시면은 신퓨처스 말씀드렸고요. 31원까지 간다라고 해서 그대로 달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 만에 200%, 300% 수익을 냈고요. 휴머니티 프로토콜 또한도 124원 간다라고 해서 그대로 또 가가지고 2, 3일 만에 100% 수익을 낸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공유도 하고 관점 공유도 하면서 저평가 코인 잡아서 대박을 칠 수 있는 기회도 오고 있으니까 함께 이런 기회 잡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모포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세력들 한번 보고 물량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포 지금 전체적인 이 추세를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여기서 고점 터지면서 물량 한번 터졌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돌려줄 때가 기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점을 잡아주면서 올려주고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4,000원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4,600원 라인 여기 돌파, 4,700원 라인 돌파가 나오면은 여기는 이제 그 고점을 넘어서 완전 폭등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심상치가 않죠. 지금 수수료 무료 이벤트도 하면서 지금 굉장히 자금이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수수료로 남지 않고 그러면 뭘로 남기겠다는 겁니까? 시세로 이 시세 차익을 남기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유망한 코인들 잡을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예요. 자, 그래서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 또 많은 종목 그리고 AI 관련해서 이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포 가져왔는데, 자, 다시금 이제 돌파가 되면은 세력들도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이런 데 구간에서 가격을 돌려주면서 저점을 만들면서 저항 돌파를 이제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력 물량 한번 보도록 하시면요. 자, 모포가 지금 시가총액이 250억이에요. 자, 그런데 이 물량 다 풀리게 되면 2,500억입니다. 앞으로 대규모의 물량이 지금 남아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물량이 한꺼번에 떨어지면 정말 여러분들 대폭락의 장이 오는데, 자, 그 전에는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 물량을 팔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오히려 이 일정, 그러니까 이 물량을 팔 수 있는 일정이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자, 이거 몰라가지고 예를 들면은 이제 솔레이어 가져왔는데 이런 식으로 고점 돌파를 만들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물량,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자리죠. 자, 그래서 이런 거 모르시면은 여러분들 한 번에 이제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깡통 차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앞으로 나올 일정까지 싹 가져왔고요. 자, 그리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완벽하게 고점에서는 매도할 수는 없겠지만 세력들과 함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 가져갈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모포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혼자 모르셔서 피해 입는 일 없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또 많은 분들 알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제 영상 많이 보시고 또 많은 분들 오시기 때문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료 텔레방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